얼어붙은 땅은 어디지? 처음인데? 오, 뭐야 여기 105레벨인데? 오, 여기 뭐야? 오, 뭐야? 오, 뭐야? 왜 안 죽어? 얘 왜 안 죽니? 또 왜 안 죽니? 경험치 2100. 경험치 많이 주는데? 뭐 지역정보가 아예 없는데 여기는? 뭐 여기 지역정보가 없는데요? 뭐 여긴 지역정보가 없는데? 여긴 무슨 지역이지? 우와, 이 맵 처음 봤어요. 서리바실리스크는 또 뭐야? 와, 100골드 준다고? 사냥터 자체는 105레벨부터거든요? 여기! 아니, 그래서 경험치가 완전 좋으면 모르겠는데 경험치가 막 좋진 않거든요? 응? 얼음의 정수를 또 잘 주지도 않는데? 여기 꼭대기 한번 가볼게요. 여기 보스 잠깐만. 얼어붙은 땅이라고 없죠 지금? 어? 얼어붙은 땅이라고 없잖아. 꼭대기에 보스 있는 거 아니야? 이게 뭔 캐는 건 없나? 뭐 캐는 거 같은 건 안 보이네요. 오, 이게 뭐야? 와우, 아파. 이건 뭐야? 뭐야 이거? 시체 뭐야? 꼭대기 가가지고 혹시 보스몬스터 있나 확인 좀 해봅시다. 와, 맵도 겁내 큰데? 근데 미로 형식인데? 여기 2층은 얼어붙은 언덕은 111렙부터 117렙. 다음 층으로 가는 데가 저쪽에 있을 것 같은데. 얼어붙은 평야 여기 있다. 얼어붙은 평야 있네요. 심지어 <clears throat> 그것도 없네. 모닥불도 없네 여긴. 뭐야? 메인 퀘스트, 아, 좀 걸리는 거였구나. 메인 퀘스트 다시 열렸고요. 여기 또 있네. 뭐, 맵 무지하게 큰데? 뭐지 여기? 뭐야, 서리고블린이라고 있다. 우와, 잠깐만. 그거 오실래요? 후구님, 데스님 오실래요? 여기 서리고블린 찾아볼래요?
후구님, 데스님 오실래요? 서리 고블린 한번 잡아봅시다. 이렇게 한번 잡아봅시다. 서리 고블린. 오케이, 오케이. 여기 소환할 수 없는 지역이네. 잠깐만, 제가 서리 고블린 찾아볼게요. 5분 뒤에 출몰이거든요. 소환 완전 구석이 있을 것 같진 않은데 요방에 있을 것 같은데, 요방에 있을 것 같거든요. 제 느낌은 요방에 있을 것 같아요. 그 중앙방. 아, 예티처럼 생겼어요? 도감에 나온다고? 맞나? 아, 이거 맞는 것 같기도 하네. 아, 요거네, 요거네요, 요거 맞네. 요거네요. 서리 고블린. 요거네요. 131레벨. 못 잡을 <laughs> 것 같긴 한데. 여기밖에 뜰 데가 없어. 전설 주는 거 아니야? 어? 어딨지? 야, 지역 탐사 안 된데 가봐야겠다. 아직 안 오셨어요? 잠깐만, 이거 하나 잡아볼게요. 오다는데? 잡힐 것 같은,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느낌이? 데미지. 와, 존나 아파라. 미쳤나, 이 친구들. 풍뎅이 존나 센 거 보소. 박진우 아니야. 아니야, 혼자 못 잡아요. 혼자 잡는 거 개무리인 것 같아. 풍뎅이한테 내 바실리스크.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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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야, 몹 좀 끌고 나가자. 몹 돌려, 몹 꺼내놓고 이렇게. 1대 맞다이 깔 수 있게 이렇게 돌아와야지. 찾았어요. 서리고블린 찾았어요. 찾았어. 우선 찾았거든? 서리고블린 방 알았어. 어딘지 알았어. 우선 알았어. 일로 오세요. 아직 못 오셨네. 우선 데미지가 들어가긴 들어가거든요. 굉장히 희망이 있긴 하거든요. 됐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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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요. 아, 나 내리면 안 되지. 오, 139 들어갔어. 139 들어갔어. 데미지. 잡을 수 있어, 잡을 수 있어, 잡을 수 있어, 잡을 수 있어. 아, 잠깐만. 못 잡을 것 같기도 하고요. <laughs> 139 박혔어, 우선. 개이득이야. 저기 있잖아요. 좀 큰 방으로 데리고 갈게요. 서리 고블린. 일로 와봐. 큰 방으로 데리고 갈게요. 일로 와, 고블린 일로 와. 일로 오라고 새끼야. 200, 121! 희망 있어, 희망 있어. 뭔가 있어. 잡을 수 있을 것 같아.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풍뎅이만 조심하세요. 풍뎅이 존나 세요, 여기 풍뎅이는. 그냥 풍뎅이가 아니야. 일로 오세요. 이제 그만 쫓아와도 되는데. 됐어. 그만 쫓아와도 돼. 됐어. 준비 완료. 됐어. 준비 완료. 후구님 우선 오셨고. 야, 후구님 그거 안 돼. 존나 아파, 애들. 걔네 데리고 가봐요. 걔네 데리고 딴 데로 가봐. 1200 들어오거든요, 데미지 새끼. 지금 미쳤거든요. 거의 도라이급으로. 저 딴 애들도 다 데리고 가봐요. 후구님. 아니, 데리고 죽이지 마봐. 바실리스크 잘한다 그래. 보여줘. 내가 바실리스크다 보여줘.
아! 너무 센데? 오세요, 오세요. 바실리스크 몸빵 해준다. 야. 보통 바실리스크가 몸빵 해주거든요? 아, 잠깐만, 아, 잠깐만. 나이스, 스킬. 바실리스크 잘한다. 맵 이름이요, 얼어붙은 고원이요. 야, 용병 끝났어요. 우선 데미지 박힙니다. 잘 박힙니다. 생각보다. 바실리스크 둘이야. 좋아. 아, 그렇지. 바실리스크 잘한다. 바실리스크 둘이서 7초마다 도발해주는 가능성 있어. 아우, 존나 아프다. 아, 내 서리박쥐 존나 오반데. 아, 야야야, 서리정령 오바잖아. 넌 오지마. 아, 때리다 보면 죽긴 죽을 거예요. 우리 3명이니까. 혹시 다인 서버 이거 잡으실 분 있으면 한 번 더 초딩 봐줘. 잠깐만. 잠깐만, 이제 이거 하나 데리고 갈게. 서리, 제 고블린 좀 해봐요. 끌어봐요. 잠깐만. 아, 씨. 용병 뽑아야 될 것 같은데, 이거. 용병을 뽑긴 뽑아야 될 것 같거든요? 걔 데리고 가봐요. 데리고 가봐. 내가 딴 애들 데리고 갈게. 얘네들 제가 데리고 갈게요. 걔 데리고 있어봐요. 야, 바실리스크 일로 와. 그렇지. 데리고 갈게요. 야, 뭐야, 이건! 경비병들이 왜 이렇게 많아? 죽어라, 차라리. 거기서 바실리스크 죽어라. 죽어라, 죽어라. 아, 쫄들이 너무 아픈데? 생각을 다시 해볼까? 차라리 죽으면서 잡을까? 여기 구석에 땡겨놓고? 어디있어? 서리 고블린 어디있어? 어디있다. 풍뎅이 개무시하고. 자동 사냥 꺼요! 아, 전사 왜 오냐고. 아, 이 도라이 새끼 이거 왜 오냐고. 그렇지. 전사 일로와. 전사 됐지? 전사 일로 오라고. 일로 오라고, 새끼야, 너. 아니, 도발하지 마! 일로와. 이렇게 해서 바실리스크 소환하면은 이 친구 와주고, 이렇게 해서 도망가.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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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됐어. 됐어, 됐어, 됐어. 됐어. 아, 정령 뭔데? 아, 와, 뭐 왜 이렇게 많아? 와, 씨. 이거 죽으면서 잡아야 될 것 같은데, 내가 봤을 때는. 됐어, 지금이야. 지금이니? 됐어. 됐어, 됐어, 됐어. 됐어, 됐어. 됐어, 됐어.
아니, 아, 다 죽었다. 아, 너무 많은데 몹이 갑자기? 몹이 왜 이렇게 물렸지? 일로 와봐. 너만 오라고. 아, 어떻게 잘 끌어내면 쟤만 잘 되고. 그렇지. 너 와봐. 일로 와. 바실리스크 일로 와. 어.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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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지금이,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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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아, 잠깐만. 지금, 지금, 지금. 달아, 피 달아, 피 달아, 피 달아. 지금이야, 지금이야. 해야 돼. 할게요. 죽으면 부활하면서 할게요, 저. 용병 소환하고 싶긴 하다. 아, 하나 더 오는데? 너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아니, 데리고 가면 안 돼! 호구님 데리고 가면 안 돼! 그거 데려가면 안 돼! 어떻게 만든 자리인데? 아니야, 좀 깠어, 조금 깠어. 희망 있어. 잠깐만. 왔어, 왔어, 왔어. 얘만 왔어, 얘만 왔어. 얘만 왔어. 아니네. 그래. 일로 와봐. 너무 왔니? 아, 근데 2400 떨어는 건 좀 아니지 않냐, 친구야? 아, 용병 꺼낼게요. 하... 용봉 사야 될 것 같아요. 용병 사야 될 것 같아. 아, 55,000원짜리 용병을 사야 되냐고, 이것 때문에. 아, 씨. 무슨 용병을 꺼낼까? 어차피 템 이거밖에 안 되잖아. 전사로 가자, 그래도. 잠깐만, 안 받았나? 내 빠프 죽었는데? 누가 3080을 때리냐? 응. 얘가 어차피 스킬 같은 거 쓰진 않으니까. 나도 평타로 돼. 평타로 가요. 평타로, 평타로 그냥. 어그로 가져오지 말고 평타로 가. 평타로 가, 평타로. 야, 스킬 쓰자. 응? 죽었어. 아, 죽으면서 해야 될 것 같은데, 이거. 가까이, 입구들 되게 가까이 있어요. 바로바로 앞에 있어요, 입구들이. 입구들 바로바로 앞에 있거든요?
좀 안정화 됐는데? 아, 이거, 아, 죽었나? 스탯의 매력 38에 올 진행입니다. 네, 올라오셔야 돼요. 세 번, 얼어붙은 고원까지 계속 올라오셔야 돼요. 얼어붙은 평야. 뭐야, 천둥? 천둥이 아닌데? 여기 리비아스 산 있잖아요. 여기 리비아스 산에 보면은 11시 방에 얼어붙은 땅 있어요. 데스님, 여기로 오셔야 돼요. 리비아스 산 11시 방에 얼어붙은 땅. Meteor. 아, 죽었어, 씨. 바로바로 일어나야 돼요. 나 또 죽겠다. 무빙하면 안 돼요. 다른 쫄들이 올 수 있기 때문에 무빙 치면 안 돼. 그냥 바실리스크들 그 도발해주는 거 믿고 해야 돼요. 지금 로모들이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무빙 치면 안 돼요. 아, 로모 하나 또 온다. 미치겠다. 묻어서 잡아야 될 것 같아, 저것도. 바실리스크 개꿀이네. 도발 좀 해줘라, 바실리스크야. 도발! 도발해줘! 도발해줘! 그래도 3명이서 하면 좀 나을 거야. 아니, 전설템 얻으려고 온 거예요. 얻은 건 아니고. 아, 프레임 60 하면 렉 덜 걸린다고요? 그래요? 저 정령도 진짜 오지게 안 죽네. <laughs> 내 바실리스크 3000 달았어. <laughs> 개자석이 내 바실리스크 얼마나 세게 때리는 거야? 용병단 2명 좋아. 만약에 혹시라도 전설템 주면은 완전 노가다 한다. 와, 휘둘러치기 너무 아프네. 오, 그래도 쫄은 잡혔어요? 쫄 하나, 쫄은 잡혔어. 오셨다. 안 돼! <laughs> 와, 나 죽었어, 씨, 미친.
좋아, 3명이서 치면 더 빨리 잡을 거야. 오케이, 펩 죽으면 그냥 바로바로 소환해주는 걸로 가죠. 아, 이거 진짜 유튜브 각인데? 잡았어요? 잡았네? 뭐 나왔어? 뭐 나온 거예요? 난 못 먹었는데? 난 안 먹은 것 같은데? 후고님이 먹은 것 같은데? 이거 서리정령이 준 거 아니겠지? <laughs> 토마토 줬는데? 나는? 난 별거 못 먹었는데? 뭐야, 그지야? 그진가요? 그지였어? 아, 시스템이 뜨나? 뭐 먹었단 말 안 나오는데? 뭐 먹었단 말 안 나오는데? 뭐 우리 뭐 먹은 거 없나? 그지였나? 뭐야, 돈 얼마 쓴 거야 이거 잡으려고. <laughs> 최소한 저는 먹은 게 없습니다. 업적은 저도 됐어요. <laughs> 존나 열받네.